중국 군용기가 우리 방공식별구역 카디즈에 또 진입했습니다. 합동참모본부는 오늘 오전 열 시쯤 중국 군용기 한 대가 제주도 서북방에서 카디즈로 진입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후 중국 군용기는 일본 방공식별구역을 통해 대한해협을 지난 뒤 열한 시 삼십 분쯤 포항 동쪽 상공에서 강릉 동쪽 상공까지 비행했고, 같은 경로를 이용해 오후 세 시쯤 빠져나갔습니다. 합참은 제주도 서북방 지역에서 미상 항적 포착 시부터 공군 전투기를 긴급 투입해 추적과 감시 비행, 경고 방송 등 전술 조치를 실시했다며 영공 침범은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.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. 카디즈 영공도 아닌데 뭔 난리야. 그냥 진입 허용하고 평화롭게 지내자. 근데 카디즈 침범한 건 방공망의 적색 신호인데 이젠 뭐 밥 먹듯이 침범하니까 뉴스도 잘 안 나오고 점점 당연해지는 듯. 정부는 뭐하노? 강력하게 항의하고 차후 또 카디즈를 침범하면 격추할 수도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해야 한다. 우리나라가 카디즈를 주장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주한미군 때문인 거 아나 모르나? 카디즈 설정 자체를 못하는 나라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는가? 오늘 방공식별구역에 진입한 중국 군용기는 정찰기로, 중국 군용기가 방공식별구역을 넘어온 건 올해 들어 여섯 번째입니다.